Next time, bye bye. Are you happy? Car? No, you look very happy now. Very v n o e you r y o happy? n o w n e o s a w a r i y happy? Are happy? Are you happy? Are y o a r y u happy? o u p r a p Are y o 이 방콕 옆동네에 사는데 거기 쌍오프라카는 지금 도로가 다 물에 잠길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차가 천천히 겨우 지나갈 정도래요 그래서 이렇게 백팩까지 메고 가는 곳이 어디냐면 카페에 가요 지금 새로 잡은 호텔이 다 좋은데 와 인터넷이 너무 느려요 제가 어제도 이 동영상 하나를 업로드를 시켜놓고 나갔다 왔거든요. 예상 시간이 10시간 30분 막 이렇게 뜨는데, 에이씨 그래도 하루 외출하고 오면 돼 있겠지. 그러고 갔다 왔거든요. 이 업로드가 멈춰 있어요. 오류가 뜨면서 그래가지고 아 이놈의 호텔 안에서는 업로드가 불가능하겠구나. 가지고 아침 일찍 얼른 아침 먹고 씻고 나와서 업로드 하러 카페에 가려고요. 그래도 전에 있던 호텔은 30분짜리 동영상 올리면 5분만에 업로드가 완료됐거든요. 아니 근데 여기는 무슨 예상 시간이 10시간 30분이야. 아. 이 와이파이는 미리 써보고 호텔을 고를 수가 없으니 복불복이에요. 뭐 그냥 여행객들한테는 상관없겠지만 저같이 이렇게 몇 기가짜리 파일을 업로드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아 이거 와이파이도 진짜 운이 좋아야겠더라고요. 호텔에 예약하기 전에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거기 와이파이 빨라요? 이렇게. 그러면 거기 호텔 스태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아, 빨라요. 이러면서. 주일인데 아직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네. 아, 그리고 지금 참고로 여기 태국이 공휴일이에요. 4일 동안. 무슨 공휴일인가 했더니 왕 탄생일이래요. 그래서 목금 토일 이렇게 4일간 공휴일이래요. 사와디카. 사와디카. <laughs> 카페 가서 유튜브 업로드하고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여기 터미널 21 와가지고 점심을 먹고 있는데 다짜고짜 연락 와가지고 s e u 하더니 지금 차 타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다짜고짜 저를 데리고 촌부리에는 있 촌부리 왜요? 어, 방센 방센? 네. 촌부리 방센에 저를 데려가겠대요 쇼핑 안 한다며? You said my shopping, but you look close. 이 <놀람> 말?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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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주차장 나오기만 했는데도 엄청 덥네. 로마, 로마마. 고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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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전부리? <놀람> For one hour. 짜고짜 터미널 2 1로 와서는 아절 납치해서 아 촌불이로 데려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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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저번에 밤에 저 드라이브 시켜준다며 응, 응, 응. 그 도로 위에서 100km를 밟던 아마추어 카레이서 뿌레가 <laughs> 오늘은 저 촌부리로 드라이브를 시켜준대요 You understand? I understand 아 You c h a n g e hair today Yes You l o o o o d I n t o t w o n hair You d o t l o o I t i g h i That's why. Oops, oops, oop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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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good, woman look so sexy Not sexy Not sexy No, I mean oh. for me Oh, Drive good, woman Look so sexy, 러? ใช 러? 러. 지금 100 킬로가 넘게 달리고 있어요. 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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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f 와우. Wow. 지금 140이 넘었어요. ไม่จอดคาเลยสักคาไม่ค่ะไม่ค่ะห <laughs> นึ่งโลกิโลคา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ว่าว้าว <Okay. Okay. S 1> okay, wow. so fast again oh.

ชมบุรีชมบุรีค่ะชมบุรีค่ะชมบุรีค่ะเวรอะเวร์วังเลยอะรถติดจริงจริงเนาะโ,โอเค <ico ff les> อยุบเจอกันรถติดใช่ไหม <laughs> ใช่ไหม GPS 30นาทีไอติมสามสิบนาทีใช่ GPS สาสนาทีไอ้ิงสานาที t w n t อ๋อใช่ยี่สิบสนาทียี่สิบก็พอรถติดโค้กรถติดรถติดแนวรถติดติดมากๆติดมากๆติดมากๆติดติดติดปลาล่ำปลเลือ you know ปลาล่ำปลาเหลือไม่ไอ้ต้นเา อันนัทยปาล้อปเปลปลลปไม่ชอบรถติดเลยไม่ชอบรถติดเตยใช่ติดแล้วรู้สึกโงเนาะรถติด

Gold no, 이거 어려워요. 손실해요 귀여워 와와 와. 어떻게 돌에 돌안 가운데 원숭이가 있을 수가 있지 엄청 신기하네. 와와 와. 스카이 소소 와와소아이와진와 와. 와. 원숭이 있어 저기. 와, 이 아름다운 바닷가가 보이는 뷰 장소에 왔는데, 원숭이가 막 이렇게 활보를 하고 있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엄청 신기하네. 딱 노을 지고, 이 하늘이 이뻐 보이는 이 시간에 와가지고, 진짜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근데 원숭이 진짜 신기하네. <laughs> 와. 수어이 막마. 와. 진짜 이쁘다. 와, 저 하늘 노을 봐봐. 야 장난 아니다. 너무 이쁜데? 와이, 테이크 나랑 마 <laughs> 역시 여자들은 이 이쁜 장소에 오면은 이쁜 셀카 포기 못하죠. 쏘이마 음 야. vậy nha ra wow xinh má xinh 와, s 아이 셀프 여긴 카. 셀프 여긴 카. 야, 원숭이가 이렇게 평화롭게 담벼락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쉬고 있는 모습. 이 태국의 원숭이 진짜 신기하게 처음 보네요. 저도 아랑곳 안 하고 있네 방금 그 이쁜 뷰를 보고 온 데가 이름이 카오산목이래요. 카오산목 수이 카오산목. 여기가 아까 그뷰 플레이스에서 봤던 그 아래에 있는 해변가인데요. 여기가 파타야랑 거진 비슷하대요. 어, 이쁘다. 바닷가. 예쁘다. 와. 여기 꼭 하와이 같은데? <목소리> It looks like Hawaii or c a m 와, 진짜 이쁘다. 어. 나 없으면 와. 와. 와 여기 바닷가에서 수영하는구나 사람들이. 와. 수어야 마. 소이마, turn around, turn around, 소이마, 나랑 마. 진짜 오늘 여기. 너무 잘온것 같아요. 비록 갑작스럽게 납치당해서 완전 번개식으로 온 곳이지만, 어, 진짜 해변가도 너무 이쁘고, 그 뷰플레이스도 너무 이쁘고, 어, 진짜 너무 이쁘네요. 다 수원이 어. 막마. 이제 내일이면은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자 하루 남고 너무 이쁜 장소에 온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지금 날씨도 밤이라 여기 해변가 근처라 바람도 솔솔 불고 그렇게 안 더워가지고 딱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야딱 해지고 있는데 이 바다가 보일 정도로만 어두우니까. 영상 찍기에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나랑 와! 파도 소리 ASMR. 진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야경이 너무 이뻐서 더 있고 싶은데 당일치기로 온 거라 이제 아름다운 뷰감상은 짧게 그리고 운전은 길게 다시 돌아가야 해요. 이제 다시 한약 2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방콕으로 돌아갑니다. มาอะอะไรครับผม ready to go back home ใช่ go back home now you will drive so fast car no slow slow 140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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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go <home. S 2> no <laughs> 너 띤방마 맥샵 우 이게 태국어로 운전할 때 운전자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차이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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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다음에 나 바이바이 차 행복해? 아니 You look very happy now. Very, very happy now. No. Next time. Next year. <laughs> See? See you next time. You look, you look very happy now. Because I'm leaving tomorrow. I'm so sad. No. It's fake. <laughs> wow, dạng phân tích. Go home now. No. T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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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i. Thai. Thai. Chai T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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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nha. slow. slow nha. S100 슬로우나 슬로우 슬로아 i 씨 see, i 이차 see. <laughs> 여기에는 분명시속 제한이 60으로 적혀 있는데 얘는 기본 100으로 달리고 있어요. 처음 타면은 좀 무섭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라 적응이 돼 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친구가 운전하면서 마시게 커피 좀사 달라고 저를 내려줬는데 순간 든 생각이 뭐냐면 이렇게 여기다 버려 놓고 갑자기 커피 사러 간 사이에 떠나 버리면은 전 진짜 여기서 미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순간 1초 그런 생각을 해 봤습니다. 140을 넘은 광란의 김주입니다 <laughs> 어, 아, 샌들 신어서 어허. 운전할 때 맨발로 운전했구나. <laughs> 이 친구가 운전을 왔다갔다 왕복 어허. 4시간을 했, 했더니 어허. 피곤해서 어허. 밥 생각이 별로 없대요. 사실 어허. 그래서 여기 앞에 내려주고 집에 간대요. 다이얼드마 슬리피! โอเคค่ะ it's okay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today yes my f r i e n d โอปะโอปะ so how was today mm hmm. mm hmm. how was today ชนบุรีชนบุรีบางแสนเขาสับบุก how was uh. good yes And happy? Yes! Because tomorrow I go. <laughs> yes! <laughs> now I see your inside mind. Oh. Oh, you're very happy now. Yes! I'm happy. <laughs> okay car. I'm happy like okay car. Okay car. Okay. Only me can be sad. Yes. Oh you can be happy. Yeah. <laughs> 도 몰랐던 사실인데 사실 한국인 남자를 좋아한대요. 한국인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대요. 비트캅 홈. 비트캅 홈. That's why you didn't have a boyfriend for t h r years. Someone I have boyfriend Korea. Someone you want? ใช่, someone ah. I want Korea boyfriend. Ah. n no, Uh, now, you don't want to have a boyfriend? Yes, I lie alone Oh You want to improve your driving skill? Yes <laughs> More better? No! <Yeah. laughs> uh, until you be a Best car racer mm -hmm. mm, I see, I see <laughs> Bye bye 바이바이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 5,000명을 보유한 틱톡커이자 아마추어 카레이서이자 다칭 레이비보이라는 제 친구 허레와 함께 촌부리도 갔다 와봤는데요. 아, 이제 내일이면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날에 이렇게 방콕 도심 밖에도 나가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와디카 바이바이